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내 목숨을 군주님께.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완료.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 목숨을 군주님. 날 뭐냐? 내 시간을 낭비.
레이저 천공기 가동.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죽는 네 청원을 말해라. 그리 될 것이다. 이 결정에 동의한다. 나의 의지대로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날 어떻게 섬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군주에게 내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네 청원을 말해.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그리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나의 의지대로. 승천의 사슬이다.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승천의 사슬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승천의 사슬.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캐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냐? 승천의 사슬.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내가 가고 싶어 가는
연구 완. 업그레이드 완료.
때가 왔다. 뭔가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나의 의지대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때가 왔다.
어둠 속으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해라, 당장.
광물이 더
내 목숨을 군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군주에게 무슨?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죽음의 함대가 도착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음을 통해 날 선택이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강화될 준비가 됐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은 군주님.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바람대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뭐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의 의지대로. 넌 수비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바람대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 하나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물론 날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이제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나의 의지대로.
동맹 교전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승천의 사 뭐냐? 내 바람대로.
동맹 교전 중입니다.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날 어떻게 섬기겠?
업그레이드 완료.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동맹 교전 중입니다.
나의 의지대로, 내 바람대로.
동맹 교전 중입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나의
원하는 말은 말하라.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때? 기술쟁이 치고는 괜찮았지? <laughs>